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고난을 이기는 슬기로운 방법이라는 말씀으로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무장해 어떤 고난을 겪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랑과 환대와 섬김의 공동체를 세우라고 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죄와 방종에 빠져 살던 삶은 지나간 때로 충분합니다. 죄와 연관된 삶이 남아있다면 지금 당장 끊어야 하고, 끊었다면 다시는 돌아가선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죄와 인연을 끊은 사람임을 잊지 마십시오. 고난의 현실을 이기는 비결은 기도와 공동체입니다. 방탕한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맞닥뜨리는 반대가 거세기에 혼자 맞서기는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사랑과 환대와 섬김의 공동체에 뿌리를 내리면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무장하고 기도하고 사랑함으로 고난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